여기는 우리 입시생 은영이 동네입니다. 여기가 무슨 동이지?
원미동.
원미동인데요. 원미동 나와바리에 오시면 우리 은영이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자, 많은 입시생 여러분들 이렇게 오시면은 은영이가 밥도 사주고 <laughs> 열심히 알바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에? 돈 벌기가 쉽지는 않죠?
네.
쉬워요?
아니요.
안 쉬워요?
네.
<laughs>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?
저 기타로 가고 있어요.
기타 학원?
아니, 하러 가고 있어요.
기타 하러 가고 있어요?
네.
어, 어디서 합니까? 기타?
교회에서 하죠.
교회.
네.
자, 교회에서 하고 있답니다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, 교회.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. 보이시나요, 여기? 이 교회입니다. 이 교회인데요. 갈릴리 교회. 교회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성령님. <laughs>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밥 먹고.
야, 빨리빨리 안 해?
<laughs> 아, 여, 오늘 여섯 시까지 하고 가야지.
배고픈 시간 어딨어?
<laughs> 배고플 시간. <laughs> 배고플 시간.
아, 몇 층에서요?
어? 오늘 저기 삼 층에서 하자. 자, 입시생은 배고플 시간도 없이 해야 된다고 합니다. <laughs> 근데 배고파서 밥을 먹고 왔어요. 배를 꺼트려야지.